자, 오늘 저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맨몸행빼 시즌2고요. 오늘도 전신운동 함께 할 거니까 저랑 같이 화이팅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봅시다. 첫 번째 동작은 푸시업이랑 백 같이 갈 겁니다. 자, 푸시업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살짝, 그죠? 머리를 뒤로 밀었다가 뒤로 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밀고 앞으로 올 땐 머리를 앞으로 밀면서 내려와 주시면 돼요. 그렇지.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당기고 내 몸쪽으로 당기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내려갔다가 뒤로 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주시고요. 그렇지. 앞으로 올 때는 머리를 쓱 밀어주고. 그렇지. 좋습니다. 쭉. 내가 조금 잘 된다 싶으면 푸시업 할 때 웨이브 말고 가슴부터 이마부터 밑으로 내려간다 생각하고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 되실 겁니다. 오케이. 쓱 내려갔다가 up. 그렇지. 오, 좋아. 자, 두 번째 동작은 저희 팝 스쿼트 갈 거고요. 점프 스쿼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박수 동작이 살짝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점프를 두 번 하고 갈 거예요. 자, 시작. 내려갔다. 터치. 내려갔다. 잠깐 쉬고. 다시 시작. 내려가서 터치. 내려갔다가 쉬고. 그렇지. 다시 두 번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올라와서 쉬고. 그렇죠. 자, 오늘은 45초 운동, 15초 휴식. 저희 시즌2 운동 시간도 조금 늘어났고 그 대신 휴식 시간도 같이 늘어났으니까 할 때만 집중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렇죠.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내 가깝게 가깝게 갔다가 올라와서 박수. 그렇지. 하나, 터치. 스르륵 터치. 오케이. 시작. 스, up, 스. 오케이. 좋아요. 이것도 리듬감이 있나? 내려가서 터치, 내려가서 오케이. 좋아요. 자, 다음 동작은 저희 코어 운동 할 거고요. 사이드 플랭크 갈 겁니다. 플랭크를 자세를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내려가 볼게요. 조금만 더 앞으로 갈까요? 오케이, 그렇죠. 자, 시작. 그대로 몸통을 회전시키고 하늘을 높게 찔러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야지 여기 반대쪽 어깨가 죽지 <laughs> 않습니다. 그렇죠. 다시. 자, 좋아요. 스르르 높게 찔러주세요. 그렇죠. 시선도 같이 봐주시고. 좋아요. 스르르. 하나, 둘, 셋. 쭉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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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그렇지. 자, 반대 어깨를 안 찝히게 하려면 얘를 쭉 높게 찔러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셋. 높게 쭉. 그렇지. 돌아오고 하나, 둘, 셋. 쭉 높게. 그렇죠. 올라놓고 3초 정도 쉬었다가 <laughs> 돌아오고 3초 정도 있다가 돌아와야 돼. 3초 정도 있다가 그렇지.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자, 올라왔어. 자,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lunge, knee up, high knee까지 세 개를 섞어서 갈 겁니다. 섞어서 호흡 한번 하고, 자, 차를 타고 오른발부터 뒤로 갈 거예요. 시작. 하나, knee up, 후. 다시 오른발, knee up, high knee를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뒤로. 바로 쓱 내려왔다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고 가슴의 정면을 바라본다 생각으로. 그렇죠. 오케이. 계속 상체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가슴 열고 하나, 둘, 셋. 뒤로 갔다가 1, 2, 1, 2, 하나, 둘, 셋. 그렇지. 스르륵 up, 스르륵 up. 하나, 둘, 셋. 그렇죠. 둘, 가슴 열고 좋아요. 둘, 하나, 둘, 셋. 7초 남았습니다. Up, 후. 내려갔다가 up, 후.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지. 뿌듯합니까? <laughs> 자, 마지막 동작은 저희 curl lunge로 갈 거고, 요거는 발끝 방향이 정면을 바라봐야 돼. 일직선 앞에, 앞에. 그렇죠. 왔다 갔다 할 때 계속 정면을 바라보고 갈 겁니다. 오른발부터 갔다가 스르륵 가고 바로 쓱. 오케이. 자, 내 엉덩이를 조금 더 밖으로 빼서 여기 중둔근 바깥쪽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쭉. 조금 더 햄스트링도 늘려주고 조금 더 엉덩 관절도 엉덩이도 써주고. 그렇지. 1, 2. 오늘 5가지 동작하고 저희 마찬가지로 30초 휴식할 겁니다. 30초 휴식. 끝까지 올라오고 후 내려갔다가 그렇지. 스르륵 발끝 정면 바라보고 오케이, 좋아요. 하나 올라오고 둘 올라오고 마지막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늘 요거까지 이렇게 5가지 동작 3번 할 거고요. 다시 1번부터 돌아갈 겁니다. 자, 휴식할 동안 잠시 손 좀 풀어주시고 호흡도 하고 물 한 모금 드실 분들은 지금 빨리 갔다 오시고 그 대신 초 안에 <laughs> 돌아와야 돼요. 초 안에 돌아와야 돼요. 10초 남았어요. 10초. 빨리 갔다 오세요. <laughs> 자, 두 번째 세트. 자, 이제 동작 익숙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집중해서 앞에 보지 말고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푸시업부터 갑니다. 시작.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로 쭉 빼주시고 그렇죠. 아까 말했죠? 앞으로 올 때는 머리를 앞으로 몰고 내려오고 뒤로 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빼서 뒤로 내려가고 그렇죠. 앞으로 올 때는 머리를 앞으로 밀고 뒤로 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빼고 두 가지 계속 신경 쓰면서 앞으로 올 때는 머리를 앞으로 밀고 뒤로 올 때는 엉덩이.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조금 더 쭉 돌아갔다가 뒤로 갈 때는 엉덩이 뒤로 쭉. 자, 여기서 내가 괜찮다 싶으면 무릎을 바닥에서 떼고 해도 괜찮습니다. 무릎 살짝 떼볼까요? 뒤로 갔을 때. 그렇지, 좋아요. 그러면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쓱!
그렇지. 오케이, 좋다. Up. 올라왔어. Nice. 자, 그 다음엔 저희 팝 스쿼트를 할 겁니다. 이번에는 점프를 4번 할 겁니다. 4번. 4번 하고 잠깐 쉴 거야. 처음에는 2번 했죠? 그 다음엔 4번 하고 쉴 겁니다. 4번. 시작. 내려가서 하나, 둘, 쓱, 셋. 잠깐 쉬고. 오케이. 4번 시작. Up. 하나, 둘, 그렇죠? 세 번, 한 번 더. 네 번, 그렇지. 다시 스르르 up. 하나, 쓱, up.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시작. Up. 웨이브 타지 말고, 웨이브 타면 안 되고. 셋. 상체 딱 배 딱 힘주고. 그렇지. 내려갈 때 쓱, up. 그렇지. 둘, 셋. 끝까지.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더. 쓱, 하나, 쓱, 둘, 끝까지 갑시다. 셋. 오케이. 자, 다음은 저희 코어 운동 할 겁니다. 옆구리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사이드 플랭크로 내려가서 엎드려서 갑니다. 그렇지. 오케이. 조금만 앞으로 올까요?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시작. 스르르 하늘 높게 찔러주시고 어깨 밑에 죽으면 안 돼요. 그렇지. 반대도 하늘 높게. 그렇지. 밑에 어깨가 찝히지 않으려면 반대손을 하늘 높게 찔러줘야 됩니다. 높게, 높게, 높게. 그렇지. One, two, 주르르. 그렇지. Nice. 내려놓고 쭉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그렇지. Nice. 좋아. <laughs> 잘하고 있어. 끝까지 3초 버텼다가 셋. 내려오고. 제가 초 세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내려오고 같이 맞춰서 가는 겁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오케이.
3초가 꽤 긴 것 같아.
<laughs> 3초가 좀 길었나요?
이상하다.
<laughs> 좋아요. 저희 네 번째 동작 lunge랑 knee up, high knee 3개 섞어서 갈 거고요. 자, 이번에 이쪽 바라보고 가볼까요? 시작. 쓱, up, 쓱, up. 하나, 둘, 셋. 그렇지. 뒤로 가볼게요. One, two, one, two. 하나, 둘, 셋. 그렇죠. 런지 갈 때 엉덩관절 계속 뒤로 보냈다가 knee up을 두 번. 하나, 둘, 셋. 그렇지. High knee까지. High knee 할 때는 무릎을 가볍게 내 배꼽 높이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One, two, three. One, two, one, two. 여기 다 생각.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중심 잘 잡고 up. 하나, up. One, two, three. 그렇지. 내려갔다 up, 후. 내려갔다 up, 후. 하나, 둘, 셋. 오케이. Nice. 좋아요. 자, 다음 오케이, 커시 런지. 발끝 어디 봐야 되죠?
앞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오른발부터 옆으로 가면서 시작해 봅시다. 준비하고 시작, go! 1, 2, up. 그렇지. 쓱. 오케이, 좋아요. 엉덩관절 뒤로 빼주면서 빼주면서, 그렇지. 상체는 너무 허리 숙이지 말고 가슴 열고, 그렇지. Nice. 1, 2, 1, 2. 엉덩이 옆으로 살짝 빼준다고 생각해주면, 옆으로 살짝 뺀다고. <laughs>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1, 2. 20초 남았어요. 좀만 더 집중. 그렇지. 스르륵 up. 1, 2, 1, 2. 최대한 엉덩이 바깥쪽으로 빼주고 올라오고 빼주고, 그렇죠. 뒤꿈치를 밟고 내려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호흡하고 물을 빨리 가서 한 모금 드시고. 자, 10초 갔을 때 물 마시러 간다고 하지 말고 지금 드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자, 손목 좀 돌려주시고, 저희 푸시업 할 때 계속 손목 쓰고 하니까 푸시업 한번 돌려주고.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자, 바로 내려갈까요? 네. 내려가서 자세 먼저 잡아볼게요. 오케이. 자, 이번에 마찬가지로 푸시업하고 뒤로 백했을 때 무릎은 떼고, 무릎 떼고 갑니다. 무릎 떼세요. 그렇지. 이번에는 계속 무릎 떼고 가는 거예요. 쓱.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쓱. 그렇지. 아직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진짜 나 너무 힘들어. 그러면 무릎은 한 번 붙였다가 한 번은 뗐다가 한 번은 붙였다가 한 번은 뗐다가 이런 식으로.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스르르 up. 내가 잘 되면 푸시업도 일반 푸시업으로 가고 뒤로 백했을 때도 무릎도 안 닿고, 이러면 진짜 강력함 코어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스르륵 up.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up. 쭉 당기고 나이스. 오케이. <laughs> 자, 저희 팝 스쿼트 갈 거고요. 이번에는 저희 10번씩. 10번. 10번씩 할 거예요. 시작. 내려갔다가 하나, 둘, 뒤꿈치로 밟고 내려와야 됩니다. 뒤꿈치로, 뒤꿈치로. 그렇지. 넷, 다섯. 나 너무 힘들어. 그럼 8번씩만 해도 괜찮습니다. 8번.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휴. 시작. 내려갔다가 하나, 쓱, 둘, 셋, 쭉, 넷, 쓱, 다섯, 쓱, 여섯, 쓱, 일곱, 쭉, 여덟. 깊숙이 내려가고 엉덩이가 내려가야 돼요. 오케이. 5개만 시작. Go! 하나, 속도 맞춰서 둘, 셋, 넷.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세 번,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사이드. 이 힘들 때 내가 지금 코어를 잘 컨트롤할 수 있나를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엎드려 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하늘 높게 찔러주시고요. 그렇지. 반대로 천천히 up. 하늘 높게. 그렇죠. 그렇지. 기쁨이처럼 지금 속으로 계속 하나, 둘, 셋을 세면서 해주셔야 되고 시선도 계속 위로 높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나이스. 높게. 하나, 둘, 셋. 그렇지. Up. 하나. <laughs> 거의 다 왔어요. 시작. 쭉. 오케이. 높게, 높게, 높게. 거의 다 왔습니다. 나이스. 쭉. 그렇지. Go. 하나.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호흡하고 두 개 남았으면 두 개. 거의 다 왔어요. 좀만 더, 좀만 더. 호흡. 다시 한번 가다듬고 갑니다. 시작. Lunge, knee up, lunge, knee up. 하나, 둘, 셋. 그렇지. Lunge, knee up, lunge, knee up. 하나, 둘, 셋. 조금만 이쪽으로 올까요? 네, 시작. Lunge, knee up, lunge, knee up. 1, 2, 3. 하나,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지금 아직 포기하면 돼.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우리 3세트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둘, 하나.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앞에 속도 맞춰서 가보세요. 둘, 1, 2, 3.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진짜 다 왔어요. 자, curtsy lunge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호흡하고. 자, 화이팅. 오케이. 오른발부터 갈 거예요. 2초, 1초 시작. 잡고 쓱, up, 쓱. 그렇지. 자, 오늘 마지막 여기까지 할 거고요. 끝까지 좀만 더 집중해서 갑시다. 그렇지. 스르르 up. 오늘 15분 짧고 굵게 갈 거고요. 너무 빨리 한다고 좋은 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나랑 동작 속도 맞춰서 갈 거고 지금 기쁨이 하는 거 속도 그대로 같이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좀만 더 지그시. 하나, 둘, 셋. 내가 계속 내 몸을 쓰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 해야 돼. 그냥 막 쿵 떨어졌다 쿵 올라오고 그러면 관절의 부담만 높아질 뿐 부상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다섯 번째 시간이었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운동하고 잘 모르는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 나 오늘 운동했어, 잘했어, 칭찬받고 싶은 분들도 <laughs> 댓글로 같이 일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